정국이 말했습니다. 요즘 동거인 있어요. 아미는 모두 멈췄습니다. 그가 직접 공개한 동거인의 정체, 그리고 요리방송 속 숨겨진 이야기. 오늘 그 전부를 알려드립니다. 정국은 위버스 라이브 시작과 동시에 집에서 함께 지내는 사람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밝은 얼굴로 설명했습니다. 가족처럼 편한 형이에요. 오래된 친구 같은 존재죠. 아미는 놀랐지만 정국은 자연스럽게 일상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둘이 함께 사는 이유, 같이 보내는 시간, 그리고 서로를 챙기는 작은 습관들까지 팬들이 몰랐던 정국의 진짜 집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날 정국은 평소처럼 편하게 주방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메뉴를 만들기 시작했죠. 카레 된장 파스타. 팬들은 웃었지만 정국은 진지했습니다. 이 레시피는 정국과 동거인이 함께 자주 먹는 메뉴라고 했습니다. 정국은 말했습니다. 형이랑 해먹었는데 의외로 맛이 좋아요. 그리고 요리 중 귀여운 투덜거림도 나왔습니다. 형은 내간 못 믿어. 평소 모습 그대로 정국의 루틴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정국은 방송 내내 동거인과의 일상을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알콩달콩한 요리 에피소드, 서로 장난치는 이야기, 소소하게 싸운 이야기까지. 그러면서도 정국의 표정은 편안했습니다. 팬들은 느꼈습니다. 정국이 진짜 행복해 보인다. 요리가 끝나고 정국은 남은 소스를 모아 밥을 비볐습니다. 정국의 고정 루틴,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장면. 정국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그 순간 팬들은 정국의 집밥 순간을 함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국이 조용히 말했다. 내년 봄 우리 컴백해요. 전 세계 아미가 동시에 흔들렸습니다. 정국이 직접 남긴 가장 강력한 희망 메시지였습니다. 정국의 동거인, 정국의 일상, 정국의 집 요리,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새로운 시작. 정국의 오늘은 평범하지만 가장 특별한 하루였습니다.